인천시 실거주 급매물 중 4.75억 하락한 급매물을 지금 공개합니다. 내집마련 급매 전문 급매왕입니다. 먼저 10위 매물입니다. 10위는 부평구 부개동 상호신명보람입니다. 1998년에 지어진 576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7호선 삼산체육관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개발호재로는 1.1km 거리에는 송내 부천선 상동역이, 2.3km 거리에는 GTX-B 부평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00m 거리에 있는 구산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롯데마트가 차로 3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5분 거리에, 팀스클럽이 5분 거리에, 이마트가 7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형 병원은 차로 7분 거리에 순천향대병원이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상호신명보람 추천 급매물은 41평 5층 매물로 최고가 8.33억에서 27% 하락하여 6억에 나와 있습니다. 최고점에서 2.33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10위를 살펴보았습니다. 뒤로 갈수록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이 등장합니다. 다음은 9위 매물입니다. 9위는 남동구 구월동 롯데캐슬골드 2단지입니다. 2007년에 지어진 3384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인천 2호선 모래내 시장역을 빠르게 이용이 가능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추가로 인천 1호선 인천시청역이 존재합니다. 개발호재로는 1.3km 거리에는 GTX-B 인천시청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30m 거리에 있는 정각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홈플러스가 차로 5분 거리에, 팀스클럽이 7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형병원은 차로 3분 거리에 가천대 길병원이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롯데캐슬골드 2단지 추천 급매물은 44평 17층 매물로 최고가 8.3억에서 28% 하락하여 5.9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2.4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으로 8위 매물입니다. 8위는 연수구 송도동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입니다. 2013년에 지어진 1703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km 내에 인천 1호선 테크노파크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1.7km 거리에는 GTX-B 송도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90m 거리에 있는 인천 송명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홈플러스가 차로 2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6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형 병원은 차로 8분 거리에 송도세브란스 병원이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추천급 매물은 47평 4층 매물로 최고가 12억에서 20% 하락하여 9.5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2.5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7위 매물입니다. 7위는 서구 신현동 루원이 편한 세상 하늘채입니다. 2010년에 지어진 3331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km 내에 인천 2호선 가정중앙시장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430m 거리에는 7호선 청라현장, 가현역이, 550m 거리에는 2027년 7호선 공북역이, 1.6km 거리에는 2027년 7호선 성남연장 성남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310m 거리에 있는 가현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롯데마트가 차로 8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루원이 편한 세상 하늘채 추천 급매물은 62평 16층 매물로 최고가 9.5억에서 29% 하락하여 6.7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2.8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다음은 6위 매물입니다. 6위는 연수구 송도동 더샵 그린스퀘어입니다. 2014년에 지어진 1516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km 내에 인천 1호선 지식정보단 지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2.0km 거리에는 GTX-B 송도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10m 거리에 있는 인천 청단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홈플러스가 차로 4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형병원은 차로 9분 거리에 송도세브란스병원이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더샵 그린스퀘어 추천급 매물은 34평 23층 매물로 최고가 11억에서 26% 하락하여 8.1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2.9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절반 왔습니다. 뒤에는 더 좋은 실거주 급매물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5위 매물입니다.
5위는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 2018년에 지어진 2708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km 내에 인천 1호선 송도 달빛축제공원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890m 거리에는 인천 1호선 송도 연장 송도 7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60m 거리에 있는 인천 송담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이편한 세상 송도 추천 급매물은 28평 6층 매물로 최고가 8.75억에서 37% 하락하여 5.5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도 최고점에서 3.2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4위 매물입니다. 4위는 연수구 송도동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입니다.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추천 급매물은 55평 중층 매물로 최고가 15억에서 23% 하락하여 11.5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또한 최고점에서 3.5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드디어 3위 매물입니다. 3위는 연수구 송도동 더샵 그린스퀘어입니다. 더샵 그린스퀘어 추천 급매물은 45평 20층 매물로 최고가 14억에서 26% 하락하여 10.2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 역시 최고점에서 3.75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이제 2위 매물입니다. 2위는 연수구 송도동 이편한 세상 송도입니다. 이편한 세상 송도 추천 급매물은 34평 14층 매물로 최고가 10.75억에서 39% 하락하여 6.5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 매물은 무려 최고점에서 4.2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대망의 1위 매물입니다. 이 채널은 신생 채널이라 아직은 구독자가 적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유명한 부동산 채널이 될 테니 속는 셈 치고 구독 및 알림 설정하세요. 그럼 드디어 1위 매물을 보겠습니다. 1위는 연수구 송도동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입니다. 2013년에 지어진 1703세대 아파트입니다. 해당 단지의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주변으로 1km 내에 인천 1호선 테크노파크역이 있습니다. 개발호재로는 1.7km 거리에는 GTX-B 송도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초등학교는 290m 거리에 있는 인천 송명초등학교로 배정됩니다. 주변 대형마트는 홈플러스가 차로 2분 거리에, 롯데마트가 6분 거리에, 코스트코가 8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형 병원은 차로 8분 거리에 송도세브란스 병원이 있어 위급시 빠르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글로벌 캠퍼스 푸르지오 추천 급매물은 42평 10층 매물로 최고가 12.45억에서 38% 하락하여 7.7억에 나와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최고점에서 4.75억 떨어진 매물입니다. 영상으로 만나고 싶은 급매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한 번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